춥다 춥다.
네.
선생님 대만은 잘 갔다 오셨어요?
네.
말이 끝나게 주셨네요. <laughs> 지금 눈이 한쪽이 와 지금 <laughs> 저 잉크를 해달라고 할 때 좀.
안녕하세요. 피부과전문의 김홍석입니다. 자, 오늘은 자외선 A에 대한 차단 지수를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하는데요. 지난번 영상 때 제가 에스피에프에 대한 이야기를 했죠. 이 에스피에프는 유브이비에 대한 차단 지수를 의미하는 거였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제가 유브이에이에 대한 이야기를 할 건데, 아, 왜 이런 거를 이야기를 해주지? 그냥 선크림 골라주시면 안 돼요? 이렇게 이야기하실 수 있잖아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자외선 차단제는 모두 내가 어떤 차단제야 라고 하는 게 다 적혀 있어요. 여기 이거를 어떻게 분석하고 읽고 파악하는가에 따라서 금방금방 좋은 차단제인지 아닌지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외선 차단제를 구매하실 때 가장 중요한 거는 바로 이 자외선 차단제 표지에 적혀 있는 내용들을 파악할 줄 아는 게 매우 중요한 부분입니다. 에스피에프 값은요, 전 세계적으로 그 기준이 좀 비슷하기 때문에 그 수치만 우리가 보더라도 충분히 이해할 수 있죠. 그런데 유브이에이는 경우가 좀 다릅니다. 이 유브이에이는요, 우리나라와 일본의 표기 방법, 미국, 유럽 그 기준이 조금씩 달라서 표기하는 기준 방법이 좀 다릅니다. 제일 중요한 몇 가지 포인트, 그리고 이것만 알면 전체적인 자외선 차단제를 이해할 수 있게끔 오늘 바로 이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매우 중요한 영상입니다. 첫 번째, 우리나라 표기 방법입니다. 우리나라는 일본의 표기 방법을 그대로 따르고 있어요. 피에이라고 해서 Protection Factor of 유브이에이의 약자인데요. 이거는 바로 PA 플러스 원, 플러스 투, 플러스 쓰리, 플러스 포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요, 이천십육 년도까지는 쓰리 플러스까지 밖에 없었어요. 근데 이천십칠 년부터 포 플러스가 나와서 지금은 포 플러스까지 표기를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뭘 의미하느냐? 바로 피피디, Persistent Pigment Darkening 이라고 하는 지수예요. 자, 이 지수는요, 에스피에프를 측정한 지수와 되게 흡사한 방법으로 측정을 합니다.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지 않았을 때 자외선을 쪼이고 그때 피부가 검어지는 그 시점에 자외선 양 분의 자외선을 바르고 난 이후에 피부가 검어지는 자외선 양, 바로 그 값이 피피디입니다. 즉 에스피에프와 거의 비슷하죠. 에스피에프는 붉어지는 걸 측정을 했고요. 피피디는 검어지는 것을 측정을 했습니다. 이 피피디 값은 이에서 백까지 표시가 되어 있는데 당연히 수치가 높을수록 차단지수가 높아지는 걸 의미하죠. 자, 그러면 이 피피디라고 하는 게 왜 중요하냐? 바로 이 피피디의 기준을 가지고 피에이를 만들어냈기 때문입니다. 피피디 이에서 사까지를 PA 원 플러스, 그리고 피피디 사에서 팔을 PA 투 플러스, 피피디 팔에서 십육을 PA 쓰리 플러스, 그리고 피피디 십육 이상을 PA 포 플러스로 규정을 해놨기 때문이죠. 자, 우리나라에서는 이 피피디 값을 쓰지 않아요. 그래서 자외선 차단제를 보실 때 그냥 PA 플러스만 보시면 아, 자외선 유브이에이에 대한 지수가 높구나 라고 하는 거를 바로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맹점이 하나 있죠. 피피디 값이 십육일 때와 삼십일 때와 오십일 때 전부 다 우리는 PA 포 플러스로밖에 표시를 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 정확한 값을 사실 우리는 파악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유럽에서는요, 바로 피피디 값을 이렇게 직접 표기를 하는 제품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에스피에프와 피피디 값을 같이 표기해서 이 자외선 차단제의 지수를 기본적으로 한눈에 볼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것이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바로 뭐냐면, 어, 이 수치를 안 적어 놓은 것들이 있어요. 이 안 적어 놓은 것들이 바로 뭐냐면 바로 브로드 스펙트럼이라고 하는 표기가 되어 있는데, 이 브로드 스펙트럼이라고 하는 것을 표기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기준이 있어야 합니다.
Realize I found my path away from home, riding the roads.
자, 이 기준 중 하나가 첫 번째, 에스피에프 UVB 지수와 피피디 유브이에이의 지수의 비율이 삼 대 일 이상이어야 됩니다. 이 삼 대 일 이상인 제품에 한해서 바로 브로드 스펙트럼이라고 하는 용어를 붙일 수가 있어요. 자, 이 피피디 값보다 좀 중요한 게 하나 있어요. 바로 임계파장이라고 하는 용어입니다. 조금 어려운 내용이긴 합니다만 한번 설명을 드리면요.
And let me go. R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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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un away.
임계파장이 삼백칠십 나노미터 이상인 제품, 이 제품이 바로 유브이에이까지 차단할 수 있는 제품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유브이비는 이백팔십에서 삼백이십, 유브이에이는 삼백이십에서 사백을 의미하는 거죠. 자, 이 둘을 다 차단하려면 이백팔십에서 사백까지 차단을 해야 되는데, 이 전체 자외선에 대한 부분에 무려 구십 퍼센트 이상을 흡수할 수 있는 지점이 삼백칠십 나노미터 이상이 되면 유브이비인 이백팔십에서 삼백이십 부분과 삼백이십에서 사백까지 가는 부분에 삼백칠십까지니까 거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거죠. 그래서 임계파장이 삼백칠십 이상이라고 하는 이게 매우 중요한 부분입니다. 대부분의 경우는 임계파장을 사실 표시를 해놓지는 않아요. 그런데 간혹 표시에 임계파장 삼백칠십 이상이라고 탁 적어놓은 제품들도 간간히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제품들이 나오면 당연히 아, 이거 브로드 스펙트럼이구나, 유브이에이까지 차단하는 제품이구나 알 수 있죠. 이런 제품들은 사실 흔치 않아요. 왜냐면 사람들이 이거 내용을 한 번에 한눈에 보고 이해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쉽게 자외선 차단제를 구매할 수 있도록 좀 더 쉬운 표기 방법의 규칙을 정해 놓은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잘 아신다면 자외선 차단제를 고르러 가셨을 때, 아, 대충 이 자외선 차단제는 어떤 성격을 보이고 있구나 라는 것을 보다 쉽게 이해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자외선 차단제를 보면 에스피에프 값 옆에 유브이에이라고 하는 글자와 동그라미 마크가 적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 이걸 우리가 유브이에이 울트라라고 하는 마크입니다. 이게 그냥 디자인으로 만들어진 게 아니에요. 많은 사람들이 이게 무슨 내용인지를 모르니까 그냥 유브이 동그라미가 있으니까 이거 디자인이네 라고 생각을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이게 바로 무슨 의미냐면 에스피에프와 피피디 값이 삼 대 일 이상인 경우의 제품에 한해서 그 유브이에이 울트라 마크를 붙일 수 있게 유럽에서 정한 규칙입니다. 자, 그래서 유럽에서는 에스피에프와 피피디 값이 삼 대 일 이상인 이 비율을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고요. 두 번째, 임계 파장이 삼백칠십 나노미터가 이상인 거, 이 두 가지 조건들을 충족을 했을 때 바로 브로드 스펙트럼이라고 하는 이 자외선 차단제 이름을 붙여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브로드 스펙트럼은 그냥 나온 게 아니에요. 엄청 깐깐한 기준을 통과해서 이름이 붙여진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미국에 있는 제품들을 보면 거의 대부분 SPF 값만 표시되어 있고 그냥 broad spectrum이라고 적혀 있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미국에서는 SPF 값과 함께 임계파장이 삼백칠십 나노미터 이상인 제품에 한해서 broad spectrum이라고 하는 용어가 주어지게 됩니다. 자, 그래서 같은 표기 방법을 쓴다 하더라도 실제로 제품의 성격이 조금 달라지기 때문에 반드시 이에 대한 부분들을 알고 계시는 게 중요합니다. 두 가지 예를 들어볼게요. 에스피에프가 오십이고 피피디가 십이고 임계파장이 삼백칠십 나노미터를 넘어선 경우, 이 경우는 삼백칠십 나노미터를 넘었기 때문에 미국에서는 broad spectrum이라는 이름을 붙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유럽에서는 SPF 값과 피피디 값이 삼 대 일을 넘기지 못했기 때문에 이 경우는 broad spectrum이라고 표시할 수가 없고 UVA Ultra 마크 역시 붙일 수가 없게 됩니다. 두 번째는 에스피에프가 삼십이고 피피디가 이십이면서 임계파장이 삼백칠십 나노미터를 넘어선 경우, 자, 이 경우는 미국에서는 당연히 삼백칠십 나노미터를 넘겼기 때문에 broad spectrum으로 인정이 됩니다. 유럽에서는 에스피에프와 피피디 값이 삼 대 이, 즉 삼 대 일을 넘어섰기 때문에 UVA Ultra 마크를 부여받을 수 있고 이 역시 broad spectrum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제품이 미국 거냐 유럽 거냐 확인하는 것도 매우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고요. 여러분들이 일단 되게 이런 것들을 보기가 힘들잖아요. 그래서 외국 제품들 중에 유럽 제품들에 UVA 동그라미 마크가 있으면 아, 이건 일단 무조건 유브이에이에 대한 차단이 기본적으로 SPF 값의 어느 정도 비율을 넘어선 거기 때문에 브로드 스펙트럼 자외선 차단제라는 것만 잘 기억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외선 차단제 라벨에는 내가 어떤 자외선 차단제라고 하는 것을 모두 표기를 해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누구의 도움 없이 자외선 차단제를 사야 되는 경우가 생긴다고 하면 유브이비와 유브이에이를 어떻게 표시해놨는지를 보고 파악만 하는 것만으로도 여러분들이 자외선 차단제를 고르는 가장 큰 관문 하나를 넘어서게 되는 겁니다. 자외선 차단제를 항상 이야기하다 보면 이런 부분들을 먼저 이야기를 해야 되다 보니까 쉽지 않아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좀 보다 쉽게 스스로 좋은 차단제를 고를 수만 있다면 저는 이게 정말 좋다고 생각을 하고요. 자외선 차단제를 고를 때 가장 중요한 부분은 유브이비만 들어가 있는 차단제를 골라야 되는 것이 아니라 유브이에이까지 매우 효율적으로 차단할 수 있는 차단제를 고르셔야 한다는 겁니다. 자, 이 방법은 각 나라마다 규정이 조금 차이가 난다는 점 반드시 기억을 하시고, 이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좋은 제품 구매하셔서 자외선 차단제 잘 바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내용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Sometimes it's gonna hurt, baby. Just let your tears fall down. No need to worry about tomorrow, baby. 'Cause you got time to figure it out.